네, 말씀드린 대로 한중 정상회담 박근혜 대통령의 방중에 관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대양학원 이사장으로 계신 유명환 전 외무부 장관을 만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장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네, 안녕하세요.
어제에 이어서 오늘 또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별 말씀.
예, 한중일 삼국 정상회의를 개최하자는데 합의를 했고요. 어제 북한에 관한 중국의 입장을 볼 수 있는 여러 가지가 있었는데 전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네, 네. 당초 예상했던 대로, 박근혜 대통령이 사실상 주빈으로서 이런 대우를 받은 것 같이 보이고요.
네. 네.
그다음에 도착하시자마자 한 정상회담도 아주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특별 오찬을 참석한 한 30여 개국 국가원수 정부 수반들 중에서 박 대통령만 아마 그런 특별 오찬을 하면서 이제 회담하고 연결해서 하신 것 같은데, 아주 성과가 좋았다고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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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지금 말씀하신 한중일 삼국 정상회담에 대해서 그것을 10월 말이나 11월 초에 개최하기로 이렇게 원칙적으로 합의를 한 것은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왜냐하면 한중일 정상회담은 사실 우리가 한국이 쭉 주도해서 끌어왔거든요.
네네. 네, 네.
근데 2012년 3년 전에 이제 일중 관계가 악화되는 바람에 2013년 봄에 한국에서 하려고 하던 것이 연기가 됐었죠.
네. 네, 네.
한중일 삼국 정상회담은 왜 중요하냐 하면은 지금까지는 한국은 미국, 일본, 북한은 중국으로 이렇게 해서 좀 냉전 구조 같은 그런 건데, 그게 아니고 한국이 중국, 일본 이렇게 삼국이 동북아의 주요 국가가 셋이 이렇게 동북아 평화 번영에 관한 얘기를 한다는 것은 이런 냉전 질서를 우리가 이제 허물고 새로운 동북아의 협력 질서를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그런 회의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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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래서 대통령께서 이제 그렇게 한중일 정상회담을 한국에서 잘 개최하시고 하면은 대통령의 리더십도 부각이 되고 또 실제적으로 이 한중일이 또 협력해서 할 일이 동북아에 너무 많죠.
네. 네. 네, 네.
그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한 그런 결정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장관님께서는 이제 주일 대사도 지내셨는데요. 요즘 이제 일본의 분위기 약간 배 아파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한중일 정상회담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메시지가 나오는 것 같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보십니까?
예, 지금 표현이 좀 배 아프다는 그거보다는,
네. <laughs> 저는 외교적이 못 돼가지고요.
<laughs> 아닙니다.
<laughs>
일본으로서도 한중일 정상회담이 되고, 그러면 또 일중 관계도 일중 정상회담도 하고, 그래서 결국은 한중일 정상회담 또 그것이 일중 정상회담으로도 이어지고, 또 그 외에 한일, 일본과의 정상회담도 이렇게 이루어짐으로써 긴장됐던 그 한중일 관계가 서로서로 이렇게 잘 풀릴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기 때문에 일본으로서도 그 점에 대해서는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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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다만 이제 조금 일본이 이제 박 대통령의 중국 방문에 대해서 신경을 쓰고 조금 불안하게 생각하는 면도 있죠.
네. 네. 네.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중국의 부상을 바라보는 일본과 우리 입장이 조금 다르죠.
네. 네, 네.
일본은 중국의 부상을 여러 가지 과거 역사적인 그런 경험 이런 걸 봐서 좀 위협을 더 느끼는 것 같고, 한국은 중국의 부상이 위협보다는 그것이 경제적인 기회, 또 전략적 동반자로서 또 우리가 한중 관계가 강화되면 북한을 간접적으로 통제할 수 있고 해서 중국의 부상을 보는 기본 인식이 조금 한국과 일본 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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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네, 네.
그래서 일본은 혹시 한국이 중국하고 손을 잡고 과거의 그런 역사적인 걸 배경으로 해서 일본을 이렇게 좀 몰아붙이는, 그렇게 위협하는 이런 그 구조가 되는 거에 대해서 좀 걱정을 하죠.
네. 네. 아, 뒤로 하는, 네.
그렇지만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박 대통령이 중국에 가신 건 아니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한중이 손을 잡고 일본을 압박한다는 이런 생각은 전혀 없으시고, 좀 큰 그림에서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번영을 위해서 결단을 하신 거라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예. 네. 이제 중요한 건 이번에 정말 25일 날 남북 고위급 접촉의 이제 회담 결과가 나왔습니다만, 상당히 아주 일촉즉발의 위기에서 이번에 중국이 보여준 거에 대해서 사실은 명시적으로 감사했던 것 같아요, 대통령이요. 그 균형적 역할, 그것에 기대서 앞으로 북한 문제 해결에 중국이 일정 추의 역할을 할 걸로 보시는지, 그것이 회담 결과에 나타났다고 보시나요?
네. 예, 사실 그것이 제일 관심사가 아니었겠어요.
그렇습니다. 네.
중국은 지금까지 북한이 도발하더라도 천안함도 그렇고 연평도도 그렇고 소위 얘기해서 양비론, 그러니까 양쪽 다 북한도 그렇고 한국도 그렇고 다 너희들 잘못한다.
네, 네. 네. 다 조심해라. 예, 예, 예.
그런 양비론적 입장에서 나오다가 요번에 그 북한의 지뢰 도발에 따른 긴장 상황에 대해서는 중국이 명확하게 그런 양비론에서 벗어나서 북한이 잘못했다는 걸 지적한 거 아니겠어요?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아마 박 대통령께서는 긍정적으로 근본의 그 긴장 완화에 대한 중국의 건설적인 역할에 대해서 감사한다고 얘기를 했지 않겠어요?
네. 네. 네, 네.
그것은 매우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우리가 확실히 중국에게 이렇게 다시 한번 <laughs> 짚어줌으로써 앞으로도 중국이 이런 북한의 그 무모한 도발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너 북한이 너 잘못했다, 이런 입장을 취해줘야 북한도 행동을 조심할 거 아니겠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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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면에서는 이번에 그렇게 정상회담을 통해서 확실하게 못을 박아놓은 거는 아주 큰 가장 중요한 성과라고 생각해요.
네. 예. 장관님 말씀에 이제 그동안에 무슨 일이 있으면 남과 북 다 두 쪽을 양측을 가르쳐서 각 측은 이랬는데 이번에는 관련 측은 잘못한, 네, 유관이라는, 네, 예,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유관이라는 게 이제 북한을 지칭한 거죠. <laughs> 네, 네.
미국이 지금 아무래도 떨떠름해 하는 것 같은데요. 미국을 다독여야 될, 그렇지 않은가요?
아니, 저는 글쎄요, 그 언론에는 자꾸 미국을 저거 하는데, 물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면이 없진 않죠.
네. 네. 네.
왜냐하면 요번에, 그 중국 전승절 기념 행사에 중국이 그 대규모 군사 퍼레이드를 하는 거에 대해서, 미국으로서는 이것이 과거의 전승절을 기념하는 것뿐만 아니고, 앞으로 소위 미국과의 어떤 군사적인 면에서도 이제는 대등하게 미국에 대항할 수 있다는 어떤 그런 좀 무력을 이렇게 시위하는 그런 의미로도 볼 수 있겠죠.
육자회담 대표를, 네, 예. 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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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네, 시위랄까? 네. 네.
과거를 주제 삼아서 미래에 대한 중국의 어떤 자신감이라든가 소위 신형 대국 관계라는 말, 요새는 그 말 대신에 신형 국가 관계라고 씁니다만 어떤 이런 면에서 그 미국이 지금까지 동북아시아에서의 유지해온 어떤 기존의 그 세력 구조에 대해서 중국이 도전하는 그런 뉘앙스를 좀 느낄 수 있게 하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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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군사 퍼레이드를 대규모로 한다는 거는.
네. 네. 오늘 하죠? 네.
예, 오늘 합니다.
아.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은 한국의 그런 소위 박 대통령의 전승절 참석에 대해서 충분하게 이해를 한다, 이렇게 케리 국무장관이 윤 장관한테 얘기를 했지 않겠어요?
네. 네. 아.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박 대통령이 중국에 가시는 것이 우선 미중 관계의 어떤 대치 국면에서 무슨 어느 편을 쓴다 이런 게 아니고, 이건 한반도의 평화 안정, 특히 북한 핵 문제 해결, 나아가서 동북아의 평화 안정, 이거는 동북아 평화 안정이라는 거는 미국에도 결정적으로 중요한 거거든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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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세계 평화에 정말.
예.
네.
그런 면에서 박 대통령이 역할을 한다는 거에 대해서는 미국이 이해를 하죠.
네. 네, 네.
그렇지만 이제 얼핏 보기에는 이제 우리가 중국 편으로 너무 경사돼서 미중 간의 어떤 그 선택을 하는 이런 얘기가 이제 언론에도 보도되고 한데, 예, 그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그 점에 대해서 한미 간에 충분히 논의가 됐고, 또 더 중요한 것은 박 대통령이 이렇게 중국 전승절에 자신 있게 참석하시는 거는 결국은 한미 동맹 관계가 견고하고 신뢰가 있고 그것을 믿고 그래서 갈 수 있는 거 아니겠어요?
네. 네. 그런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네. 네. 네.
저는 그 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확실하게 중국에 대해서 얘기해야 되고 또 일본에 대해서 그렇고 우리 스스로도 한미 동맹이 굳건하게 뒷받침을 하니까 우리가 박 대통령이 전승절에 그렇게 가서 외교 활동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유명환 전 외교통상부 장관이었습니다.